자, 이번 시간에는 가이드 편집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이드 편집을 선택을 합니다. 자, 조금 전에 편집했던 음, 사진이 별도의 새로운 사본으로 생성된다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다시 표시 안 함 체크하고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자, 가이드 편집은 음, 역시 각 항목별로 나눠져 있는데 어찌 보면은 포토 디렉터에서 가장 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있게 됩니다. 자, 위에 보면 얼굴 보정, 사진 효과, 애니메이션 효과, 조명 효과, 뭐 향상 제거, 그 다음에 추출 구성, 사진 병합, 동영상에서 사진 추출, 장식, 프레임 및 워터마크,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사진 편집기 등 여러 가지 항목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편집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다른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자, 꼬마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하고 얼굴 도구의 확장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확장 버튼을 클릭하면은 얼굴을 인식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데, 자, 얼굴 쉐입의 특정 포인트 표시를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얼굴에 대한 전체 포인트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얼굴에 맞도록 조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슬라이드 바를 이용해서 얼굴을 자, 좁히거나 또 넓힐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점, 얼굴을 좁히거나 넓히거나 할 때 기준점을 선택할 수가 있고, 만약에 좀 더 정확하게 얼굴 사진만 음, 편집하고 싶을 적에 자, 첫 번째 서지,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아니오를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제 특정 포인트 표시, 얼굴에서 특정 포인트 표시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어, 프로그램에서 얼굴 윤곽을 잡아주게 되는데, 자, 강도를 이용해서 얼굴의 포인트, 얼굴 크기를 이렇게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번쩍임 제거인데, 얼굴에서 번쩍거리는 부분들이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특정 포인트 표시를 하고, 자, 얼굴 전체와 눈, 코, 귀, 입이 자동으로 인식이 되어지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강도를 조절해서 원치 않는 반짝임이 있을 적에 그 반짝임을 조절해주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보통 때는 번쩍임이 없을 적에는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되고, 그 다음에 눈 도구는 특정 포인트 표시라는 것은 눈만 이렇게 잡아주게 되는데, 눈 크기가 정확하게 딱 맞춰지도록 다시 한번 사용자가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눈 키우기는 크기를 눈 크기만 크게 해주는 이러한 기능이기 때문에, 자, 오른쪽으로 올리면 눈동자에 있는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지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어, 특정 포인트 표시를 하고 사용자가 그 위치를 세밀하게 조절을 한 다음에 눈 크기를 조절해서 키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눈 밑에 지방 제거, 눈 밑에 이렇게, 이렇게 두툼하게 나타났을 적에 눈 밑에 지방을 제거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어린아이기 때문에 눈 밑에 지방이 없기 때문에 이 기능은 지금은 사용해도 그렇게 크게 표시가 나지를 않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아이 블링거를 사용하는데, 아이 블링거는 블링블링하다 이렇게 흔히 얘기를 하는데 좀 반짝이게 총명하게 보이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브러쉬를 사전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화이트 브러쉬 선택하고 크기를 조절을 합니다. 그 다음에 눈 크기에 맞도록 조절을 한 다음에 자, 그 부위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조절하게 되면은 좀 블링블링하게 되어진다는데, 조절을 해서 또 눈이 좀 반짝거리게 강도를 높이고 가장자리에 맞추기 등을 클릭을 하고 크기를 편집에 맞도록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블링거의 적용된 효과를 다시 지우고 싶을 적에는 오른쪽에 지우개를 클릭한 다음에 그 영역을 클릭하면은 효과 줬던 부분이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어, 블링거의 기능은 사진에 따라서 효과가 아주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효과를 확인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아래쪽에는 브러쉬를 선택하고 눈의 어두운 영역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크기를 굉장히 줄이고, 지금은 여기에 눈 어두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하게 되면은 눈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진하게 더 처리해주고자 할 적에 어떤 특수한 효과를 사용하고자 할 적에 사용되어지는 기능이고, 오른쪽은 지우개로 지금 사용했던 어두운 부분 영역 강도를 지울 적에 사용되어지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주름 제거 기능인데, 주름 제거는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는 그러한 기능이기 때문에 자, 주름 제거를 할 수 있는 사진을 다시 불러와야 합니다. 자, 지우기를 한 다음에 자, 다시 처음으로 가서 라이브러리에서 사진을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하나를 어, 좀 나이 많은 사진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플 이미지에서 주름이 있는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하나 어두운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다시 자, 가이드 편집에서 얼굴 도구로 가서 다시 자, 여기 보면은 주름 제거해서 브러쉬 선택을 합니다. 브러쉬 선택을 해서 크기를 얼마나 크게 할 것인지 선택을 한 다음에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고 주름이 있는 부분을 자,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주름이 있는 부분을 문지르고 다음을 클릭을 합니다. 다음을 클릭하고 확인해 보면은 주름이 있던 부분이 주름이 조금씩 조금씩 예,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러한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해서 주름을 제거할 수 있게 되고, 그 오른쪽은 또 치아 미백, 이를 하얗게 해주는 그러한 기능이기 때문에 자, 치아 미백을 선택하기 위해서 다시 라이브러리에서 이가 나타나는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자, 다시 아니요 한 다음에 가져오기를 하고 사진을 선택하고 이가 있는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어느 쪽에서 이가 있는지, 자, 이가 있는 음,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열기를 클릭을 하고 동일하게 가이드 편집으로 가서 얼굴 도구로 가서 자, 여기에 보면은 치아 미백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 미백을 선택하고 크기, 자, 이 크기를 이하고 적절하게 맞도록 조절을 한 다음에 자, 다시 강도는 조금 세게, 페이더 값은 좀 높게 한 다음에 자, 클릭을 해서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은 자, 사용자가 이렇게 문지른 부분이 하얗게 하얗게 변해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자, 분할 화면으로 편집 전과 편집 후 화면으로 나누어서 보면은 오른쪽 이 있는 부분이 좀 더 밝게 하얗게 빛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가이드 편집을 비롯해서 편집, 그 다음에 만들기 등의 여러 기능들은 계속해서 다음 달 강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